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을 알 원이라고 했어. 근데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일이야. 그러니까 요 길이가 일이야. 근데 이제 여기다 또 정삼각형을 그리고 또 내접하는 원을 그린 다음에 또 정사각형을 내접하게 그렸어. 그러니까 얘네들의 길이의 비를 찾는 거야. 그러니까 길이를 찾아서 다 더하래. 둘레 길이. 그럼 이 첫 번째 항은 되게 쉽지. 첫 번째 항의 둘레 길이는 엘 원은 당연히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이니까 사가 될 거고, 이제 얘네들의 닮은 비를 찾을 때 요거랑 요 정사각형이 닮음이잖아. 어떻게 닮음으로 찾는 게 좋냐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찾으면 좋아. 요 대각선과 요 대각선의 비가 바로 길이의 비니까 바로 큰 거를 작은 걸로 나누면은, 그러니까 큰 걸로 나누면 공비가 나올 거야. 그렇게 기억해. 그럼 이제 찾아보자. 근데 얘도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대각선이지. 얘랑 얘랑 똑같아. 이 길이랑 이 길이랑. 근데 이 길이가 루트 이야. 그럼 여기 길이도 루트 이야. 그럼 이제 이걸 찾기 위해서 하나를 잡아보자. 선생님 요 길이를 x로 잡을게. 여기도 x가 되는 거 알겠어? 여기가 직각이고 직각 이등변이잖아. 그럼 요 한 변의 길이는 정삼각형은 이엑스야. 이거 높이잖아. 그럼 높이를 찾아보자. 우리가 찾는 정삼각형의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인데 여기서 이엑스야. 그래서 높이가 루트 삼 엑스야. 그러니까 여기가 루트 삼 엑스야. 그래서 식이 하나 나와. 무슨 식이냐면 x랑 여기 루트 삼 엑스 더한 게 루트 이가 돼야겠지. 그래서 루트 삼 플러스 일 엑스, x랑 루트 삼 엑스 더한 게 루트 이니까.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x는 루트 삼 플러스 일분의 루트 이고, 유리화를 하자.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을 분자분모에 곱하면 밑에는 유리화해서 이가 나올 거고, 얘는 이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가 나와. 되게 복잡하게 나오긴 하는데 바로 공비를 찾아볼게. 이 길이가 얼만지를 알아야 돼. 왜냐면 이 대각선과 이 대각선이 닮음이잖아. 그럼 저 길이를 찾기 위해서 무게중심을 딱 그리게 되면은 무게중심이 이 정삼각형의 무게중심, 외심, 내심 다 똑같아. 그래서 요 길이가 이렇게 딱 삼 등분이 돼. 무게중심이면 위에서부터 이 대 일인 거 알겠지? 근데 이 길이 이 길이 똑같으니까 딱 삼 등분이야. 그러니까 요 대각선의 길이는 이 높이의 삼분의 이 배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높이의 삼분의 이 배야. 그래서 요만큼의 길이가 삼분의 이 루트 삼 엑스가 돼. 그럼 이제 닮은 비는 봐봐. 좀 계산하기 어렵겠지만 루트 이 대 삼분의 이 루트 삼 엑스야. 이 길이 대 이 길이의 비야. 그리고 나서 루트 이로 나눈 게 공비가 되는 거야. 큰 걸로 나눠야 돼. 그래서 공비는 이걸 나누면 삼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삼 엑스야. 이제 x 구해놓은 거 여기 있는 걸 여기다가 집어넣고 정리만 하면 돼. 조금 복잡하지만 삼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삼 하고 이분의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이 약분할 거고, 이거 먼저 전개해주면 삼 루트 이분의 요거 삼 루트 육은 루트 십팔이니까 삼 루트 이고 얘는 마이너스 루트 육. 요렇게 요렇게 나눠주면 공비가 나오지. 요렇게 나누면 일이고 요렇게 나누면 루트 이는 약분돼. 그래서 삼분의 루트 삼이야. 이게 공비인 거야. 그래서 이제 다 구했지. 무한등비급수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으로 수렴해. 얘는 없어질 거고 삼분의 루트 삼 분의 사. 번분수 알지? 그래서 루트 삼분의 십이고 유리화 해주면 사 루트 삼. 그래서 구하는 답은 사 루트 삼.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야.